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2026년 1월 28일 수요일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고 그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도 없소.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였다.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기까지 온 유대를 누비면서 가르치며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왜 결정하지 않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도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가 없소 라고 말하죠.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알고 있다는 것과 선택과 달랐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빌라도는 약한 사람이기 이전에 현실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진실을 모르는 척하지 않았고 예수님을 함부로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가지를 끝내 하지 못하였습니다. 바로 결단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무죄인 것은 알았습니다. 무리를 거스르지는 않았습니다. 책임지는 자리에 서지 않았습니다. 빌라도의 선택은 이것이었습니다. 진실은 알지만 내 자리는 지키겠다. 여기서 우리는 빌라도를 너무 쉽게 비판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보면 빌라도의 모습은 사실 우리의 신앙과 너무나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삶은 바꾸지 않고, 말씀은 듣지만 선택은 쉽지 않고, 믿는다고 말하지만 손해 앞에서는 뒤로 물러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중립이다. 나는 아직 결정할 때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신앙에는 중립은 없습니다. 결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빌라도의 신앙은 보여지는 신앙이었습니다. 질문도 했고 판단도 했고 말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기 안에서 정직한 선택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 인생에 보여지기 위한 퍼포먼스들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정직한 선택입니다. 내면의 신앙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뭐라 해도 불이익이 있더라도 진실 앞에서 내 자리를 바꿀 수 있는 용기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중요한 질문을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옳다는 걸 알고 있는가? 그것이 아니라 그 옳음을 위해 나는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가? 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마주한 자리에서 진실과 안락함 중에 안락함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신앙의 고백이 아니라 회피의 상징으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남아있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은 무엇입니까? 잘 보이기 위한 신앙입니까? 남에게 설명이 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신앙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어떻게 판단하느냐가 아니라 너는 나를 위해 어디에 서겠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이죠. 신앙은 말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신앙은 선택으로 드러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나는 지금 어디쯤입니까? 빌라도의 모습을 보며 회피하고 도망가는 나의 삶은 아니었는지 되돌아봅니다. 신앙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자리에서 뒤로 돌아서는 그런 신앙을 용서하여 주시고 내가 올바른 곳에 주님 안에서, 주님 곁에서, 주님을 위해서 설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배움의 교회가 이 세상 속에서 빌라도처럼 세상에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 곁에서 주님을 향해서 주님이 필요한 곳에 서 있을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